간부 인사에서 군사 기밀 유출 사건에 연루됐던 검사가 부장 자리에 오른 걸로 확인됐습니다. 취재해보니 최근 삼 년 동안 이렇게 징계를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승진한 검사가 다섯 명이나 됐습니다. 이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앤장 법률사무소 입사지원서를 작성하려고 기밀문서인 국방 분야 사업계획서를 유출했다가 징역형을 받은 신모 중령. 군검찰 조사 과정에 신중령이 대학 동창인 A검사에게 이력서 검토를 부탁하며 기밀문서를 함께 전달한 게 드러나 A검사는 이천이십일 년 견책 징계를 받았습니다. A검사는 징계 후 일 년도 안 돼 요직으로 꼽히는 국정원 파견검사가 됐고 지난달 검찰로 복귀하면서 부장검사로 승진했습니다. A검사는 이른바 채널A 사건 수사를 맡아 지난해 사월 한동훈 장관을 불기소 처분한 검사이기도 합니다. 아파트 공동현관문이 닫혀있다고 발로 차 문을 부순 B검사. 이천이십 년 역시 견책 징계를 받았지만 지난달 부부장 검사로 승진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검사 징계 현황과 승진자 명단을 비교해보니 부적절한 처신으로 징계를 받은 검사는 모두 스물여섯 명. 이 가운데 다섯 명은 징계 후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이 년여 만에 승진했습니다. 술에 취해 여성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쫓아갔다가 감봉 육 개월을 받은 검사도 후배 검사, 수사관, 사건 관계인 등을 모욕했다가 정직 삼 개월을 받은 검사도 모두 부장검사로 승진했습니다.
징계까지 받은 검사가 승진하는 일이 반복된다면 공명정대한 검찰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민의 검찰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보은성 인사가 반복되는 행태를 막아야 한다고 봅니다.
일반 공무원과 달리 검사 징계 전력은 인사불이익으로 직결되지 않는 이유를 묻는 케이비에스 질의에 법무부는 검사 인사는 업무 역량과 성과, 리더십 등을 종합해 공정하게 한다고 밝혀왔습니다.